콜드비 힐 2만 원밖에 안 해.
와, 골!
좀 치워주실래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퇴근길 라이브가 오늘 농심전 승리했잖아요. 네, 그래서 한 명씩 승리 소감을 말해야 한다고 합니다. 일단 기인 선수부터.
아, 오늘 좀 힘들었는데 진짜 이겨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페이 선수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이겼는데 bottom을 져서 찝찝하네요.
왜 아무도 안 받아주는 거지?
Bottom이요?
정확히는 서포.
아! 캐년 선수 오늘 농심 이긴 승리 소감. 예.
오늘 좀 위기가 있었지만 이겨서 다행이고 다음 경기도 잘 이겨보겠습니다.
와! 그리고 마지막에 카사딘을 플레이하신 탈리아가 bottom에 내려왔지만 오, 잘생겼는데?
치명적인데?
지훈이?
근데 형, 아니 탈리아 W를 왜 피하려고 하는 거야? 플을 쓰면 되지.
아, 탐켄치가 느려 알아? 알고 있었어?
느린 걸 알면서 왜 플을 안 써?
아니, 승리 소감을 말해야 한다니까. 지금 그게 소감이 아니잖아.
네, 이겨서 좋습니다.
와! 저는 근데 카사딘이 카운터 픽을 뽑았는데 탈리아가 먼저 내려와가지고 죽었던 것 같아.
카사딘은 카운터가 아니에요. 게임을 이기려고 뽑은 거야.
아, 근데 내가 늙었다. 원래 옛날였으면 피했을 것 같은데.
아니야, 형이 옛날이었어도 못 피했어.
자, 그러면 저의 소감은 오늘 좀 2대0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기인 선수가 실수를 해도 페이 선수가 그거를 커버해주면서 승리를 한 오늘 경기 2대0 승리 굉장히 기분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형이 옛날이었어도 못 피했다니까?
페이 선수 인정하시나요?
아니, 형 옛날이었어도 못 피했다니까.
인정합니다. 자, 여러분 저희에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문.
아, 형, 나 이거 광고해야 돼, 광고.
아, 광고? 오, 제넌봉 혹시 썬더볼트 나가나요?
네, 제논봉. 아, 지금 기다려봐. 콜드비
와, 골! <laughs> 와, 좋은데요? 아니 이거 뭐야?
힐.
와, 제넌봉 이거.
이거는 그 용기사 그거.
와, 마법사가 될 수 있는 건데 이거 있으면?
네, 이거 단돈 2만 원이면 재밌게 놀 수 있어.
2만원밖에 안 해?
2만 원밖에 안 해.
야, 이씨, 나는 이거 3개 산다 이거.
대충 한 체감상 20가지의 색깔은 아니고 한 15가지 색깔이 있는데 아무튼 사면은 좀 재미를 좀 볼 수 있다.
어우, 젠지 노란색.
응원할 때 빛 잘 보여. 지금 천장에 빛 비친 거 봐 이거.
그니까 이거 어디 빛이 어디야? 여기가 빛인가?
형 이렇게
이거 3만 원이라는데요?
아, 3만원이에요?
3만 원이라고?
어?
2만 원 아니에요?
아, 그새 올랐네.
아니 이거 빨리 사라니까.
아, 형 경매
32,000원. 네.
낙찰입니다.
와, 32,000원 낙찰인가요?
손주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아, 세상에 감사합니다.
여기 채팅 하나 더 있다. 기인 선수 왜 페이지 선수의 pentakill을 뺏었냐고.
진짜 개념이 없다고 생각해요. 기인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인 선수.
수환이가 제 펜타킬 뺏은 거 아닌가요?
와!
내가 쿼드란데. 야, 눈 부셔. 야.
<laughs>
아, 마이크야 이거.
왜 눈 부셔.
마이크야!
조명 조명.
형 얼굴에서 나온 거야.
수환이가 pentakill 각이었는데 다 뺏어가지고. 수환이 두 번만 펜타 더하면 1등인데 pentakill.
두 번 더 하면 1등이에요?
수환이 벌써 4번이나 했어.
그래? 이제는 슬슬 뺏어야겠는데.
그래.
수환이 킬을 너무 많이 먹어.
예?
이제 수환이 펜타 외치면 바로 파리치 블로킹 해야겠다.
<laughs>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저희가 오늘 승리를 해서 프로비 2라운드가 확정이 됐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2라운드가 두 경기밖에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세 경기인가요?
세 경기예요.
네, 세 경기라고 하네요. <laughs> 세 경기가 남았는데, 근데 이거 여기 대본에 두 경기라고 나와 있네요. 이거 누가 쓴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제 세 경기가 끝나면 이제 시즌이 끝나요. 기인 선수 한 살 이제 반개월 남았는데 혹시 기분이 어떠신가요?
한 살이 반겨 나왔는 게 뭔 소리야?
우리 시즌 이제 두 시즌이면 끝나잖아. 우리 사실 나이 먹는 거야, 두 시즌 하면.
지금 3월밖에 안 되는데요.
아, 정규 시즌 끝나잖아.
그렇게 따지면은
당신은 1년이.
당신 지금 몇 살입니까? 당신 그럼 지금 30입니까? 근데 30 같아 보여.
모임? 그리고 저희가 저번에 T1을 2대0으로 이긴다면 기인 선수가 공약을 또 한다고 그때 했었잖아요. 혹시 그거에 대해서 기인 선수가 어떤 공약을 내세울지.
기인 선수가 좀 치사한 게 공약을 안 지키려고 해서.
그러니까요. 기파게티도 안 끓여주고 초비
기인 선수 근데 약속을 하면 안 돼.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라고 해서 기인 형이.
돈 많은 사람의 특권이죠.
그렇긴.
여러분들 이게 진짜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건 내가 다음 워크샵 때 해준다 했는데 지훈아.
그럼 다음 워크숍 때는 내가 없을 수도 있잖아. 어?
어?
와,
어?
기인이가 없지. 너가 왜 없어?
아, 그거 기인 형 옆에 내가 없을 수도 있다고.
근데 기인이랑 나랑 내년에 동반 입대해가지고 없어 우리는. 기인 선수 괜찮나요?
저는 당신보다 무조건 1년 늦게 갈 겁니다.
그럼 저랑 기인이랑 그 군대 있을 테니까 편지 잘 보내주세요.
아니 나이 차이가 한 살인데 제가 왜 동반 입대를 해요?
야, 기인 형.
저 최전방 가서 기인이랑 나라 지키고 올게요.
야, 기인 형, 난 BC?
자켓 마음에 드시나요? 페이즈 선수 자켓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마음에 드는데 슈 형이 군복 같다 해가지고.
네네. 저요? 아니 누가? 아니 어떤 시우인데? 손시우 맞아 그거?
뭐야 이거? 지금 가정 건드리기
몰라, 일단 슈 형이
아 아니
있습니까? 손시우 선수 지금 가정 건드리기 있습니까?
기인 선수 혹시 자켓 마음에 드시는지 팬분들께서 궁금하시다고.
저는 마음에 듭니다.
와. <laughs>
근데 시우 선수는 마음에 안 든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손시우 선수 지금 먼저 시작한 거예요. 가정 건드리기.
아이 그 무슨 소리예요, 조피 선수. 저는
아, 안돼. 나 불 질러.
아이고,
불 질러 그냥.
전 마음에 들죠 여러분. 전 나중에 군대 가서도 기인이랑 같이 이거 입을 거예요.
지금 저 빨간 상태예요. 조심하세요. 경고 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 이런 질문. 기인 선수 혹시 여성분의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손시우 선수의 이상형이 더 궁금한데요.
아 그러니까 기인 선수가 말씀하시면 저도 말할 의향이 당연히 있죠.
아니 먼저 말해주세요.
아니 저한테 온 질문이 아닌데 왜 기상형.
아니 먼저 말해주세요.
아니 근데 내가 질문한 게 아니라 팬분들이 기상형 지금 물어봤는데 이거.
그런 질문이 있었나 물음표라는데요.
아 있었으니까 제가 말하죠.
슈 형이 그래도 거짓말은 안 해요.
그래 이 자식아, 펜타 주한이 펜타나 뺐지만 싹바가지 없는 마.
시우이 거짓말 안 한다고.
팬들 없는 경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되게 아쉽다. 근데 뭐 이제 차차 정상적으로 되니까.
언제 돼요?
언제 돼요? 비밀이 아니에요.
그런 거 말해도 돼요?
비밀이죠 저희. 그러니까 될 것 같으니까.
비밀 맞나요?
저는 모르는데.
저도 모르는데.
난 방금 말하는데.
초비 선수 자꾸 저한테 fireball 쏘는 이유가 뭐예요?
레드 카드. 기인 선수가 레드 카드를 뽑았어요.
그러니까 골카를 안 뽑아. 기인이는 레드 카드를 뽑아.
골카는 여기 있어.
기인아 이걸 뽑아야 돼, 알았지? 기인아 이걸 뽑으라고 이거.
아, 지훈이가 투표를 잘해.
<laughs> 기인 선수 top 베인 보고 어떤 생각 드셨냐고 팬분이.
눈부셔.
아, 저는 근데 사실 아트 할 때부터 약간 top에 밴 카드가 많이 돼서 뭐 이상한 거 나올 줄 알았습니다.
베인이 이상한 거예요?
이상한 거죠?
왜요?
그러니까
아니, 흔하게 나오는
그러면 그래서 상대는 지금 이상한 픽을 했다.
상대가 지금 이상하다? 든든히 이상하다?
챔피언이 아니잖아요. 흔하게 나온 챔피언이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상하.
지훈이 오늘 카사딘 이상한 챔피언 한 거죠.
탑베인이 왜?
와? 와? 아니 이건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건 초비 선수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원래 기인 선수가 자기만의 세상이 좀 강해요.
네.
기인 선수는 이건 몰라. 다른 게 아니야. 너가 틀린 거야.
틀린 거야. 내가 아니니까. 와.
기인 선수는 뭐가 달라? 너가 틀렸어! 라고 그냥 하는 거야.
이렇게 몰아가도 되는 겁니까?
기인 선수 레드 카드 드립니다.
아. <laughs>
조심하세요.
좀 치워주실래요?
어우, 이거 언제 꺼져?
아, 기인 선수 KT전에 숙소에서 어떤 일 있냐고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혹시.
어떤 일이요?
네, KT전에 뭐 어떤 일 있었나요? 전 뭐 모르는데.
그게 뭐죠? 기억이 안 나네.
근데 그때 top 차이가 좀 있었던 걸로.
수아 너 뭐?
Bottom 차이가 더 심했던 것 같아.
왜?
회랑 쪽갈비 좋은데?
회갈비?
회갈비.
회쪽갈비? 회쪽이?
회쪽이.
기쪽이니?
기쪽이 아니면 기인이 쪽이야. 적당히 해!
이건 뭐야?
건부야. 기인이 그런 거 싫어한다고.
캐니언 선수 후아유 출연한 거 어떠셨냐고.
러브독 러브독.
출연을 하는 게 딱 추석 휴가 날이어서 저만 하루 휴가가 좀.
어? 아.
아니 형,
건부가 이런 얘기 하는 게 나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다.
왜요?
왜요?
아니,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그 무슨 의도를 품은 건지.
아니, 안쓰럽다고.
나 하루.
건부야, 건부야.
저는요? 저도 하루 가는데.
기인 형이 너의 마인드가 안쓰럽대 지금.
야, 너 건부야 마인드가 너 프로게이머가 맞아?
형, 아니 형 없었는데 재밌었다.
잠깐.
아니 벌써 다 도착했네. 아니 이거 밥을
진짜.
아니 너무 귀찮은데.
이거 언제 도착하냐고.
아, 세상에 저희 도착했네요.
아, 기인 형이 밥 메뉴만 빨리 골랐어도.
아, 왜 이럴까.
여러분들 저희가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니까 이미 저희 도착해 있어요. 진짜 거의 다 도착했어요.
여러분 자켓 편해요?
네, 자켓 저는 엄청 편하고 좋습니다.
네.
전 자켓 군대 가서도 기인이랑 같이 입을게요.
그럼 저도 가서 입을래요.
같이. 어우, 역시 이 정도로 자켓이 좋다. 저 기인이랑 내년 동반했다 하니까 편지 많이 보내주시고요.
중간에 앉은 이유요? 뭐 제가 그렇죠.
와, 진짜 가운데가 진짜 자기도 불편하고 눕기도 불편하고 기인 선수가 딱 저 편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성이다 같은.
네?
기인 형 무적이야.
그래.
형 내가 맏형, 아니 내가 너보다 형인데 이걸 왜 내가 하냐.
그래.
그리고 이제 시우 형한테 아니 내가 형보다 동생인데 왜 이런 걸 시키냐.
아니, 그렇게 말하면 진짜인 줄 안다니까 사람들이.
야, 기인이 무적이네?
근데 저 방금 준이가 한 말 몇 번 들어본 것 같아.
근데 진짜 아니야?
아!
아,
<laughs> 아, 부! 저희 다음 경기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똥싼 기인 선수가 다음 경기에 한마디 팬분들께.
다음 경기는 슈 형이 좀 덜 잘리고 하면은 좀 더 쉽게 이길 것 같아요.
와! 그럼 제가 기인 선수와 같이 피드백 한 다음에 다음 경기 좀 더 보완하고 재밌는 경기로 올게요. Fireball 꽂으시고요, 초비 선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논봉 자켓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갈게요. 안녕.
바이요.
안녕하세요.